안녕하세요, 블루입니다. 이번 편에는 이 시작 도시를 마무리를 지어줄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일 먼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 등고선까지 만들고 싶은데 이 등고선까지 채워주기 위해서 이렇게 맵을 산다면은 돈이 꽤 나가거든요. 지금 가지고 있는 돈 대부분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쪽에는 산림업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두 칸 정도 해가지고 적당히 사용하면은 어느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이제 도시에 보면은 지난번에 만들어준 기차역을 제외하고는 대중교통이 도시 안에는 없어요. 그래가지고 버스 같은 거를 이용해가지고 어느 정도 시민들한테 편의를 제공해 주려고 합니다. 근데 다만 이쪽의 마무리를 여기까지 지어주고 싶은데 돈이 많이 부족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좀 어떻게 사가지고 활용을 하고 싶기는 한데, 아니면은 이번에 이것만으로 끝이 아니니까는 도시를 확장해 주면서 여기를 추가해 주는 방식으로 가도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어느 정도 아쉬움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일단 가장 먼저 두 곳을 사준 다음에 이쪽과 이쪽을 삭제해주고, 이렇게 풍력발전소도 설치해 놓으니까는 보기가 낫죠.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일단 생긴 특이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도시의 문화유산이다 뭐 요렇게 생각을 하고 다시 만들지 말고 냅두도록 할게요. 산림업으로 얼추 보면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다음 좀 무리를 해가지고 뭐 요쯤 하나, 요런 식으로 설치를 하면은 될 것 같거든요. 등고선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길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가겠습니다. 여기까지를 한다면은 이쯤에서 여기로 좀 나가서 여기에다가 산림업을 만들어주면은 열려있는 맵 타일에서는 다 가지고 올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요거만 지워주고 이렇게 산림업을 만들어주고 왔어요. 맵을 가득 채우려고 경계선 끝까지 하긴 했는데 이렇게 높은 산이 있는 곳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해보려고 여기서 그냥 끊어버렸습니다. 뭐 솔직히 그렇게 따지면 이렇게 울퉁불퉁한 데는 이상하긴 하지만요. 그것 때문에 이 맵의 요 부분도 채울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끝도 한도 없이 여기 산 위까지 올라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천연 자원을 봐도 확실히 이득이 있을 텐데 사용할 계획이 없는 맵을 계속 끝도 없이 올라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도 마무리를 하고 싶은데 이 맵을 보면은 두 군데를 사야 하거든요. 괜히 관리 비용만 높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그래도 이 두 구역을 사보도록 해볼게요. 아직은 좀 양호한 것 같죠.
여기는 그냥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여기까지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는 뭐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저밀도 위주로 채워줄 생각입니다. 그래도 이런 영국 스타일도 한번 사용은 해봐야겠죠. 그리고 이쪽 길 중간쯤에는 상가 같은 거를 넣어 볼게요. 이게 바닐라 해변 저밀도 건물인데 꽤 큰 사이즈가 나왔네요. 그리고 바로 옆에 영국식 저밀도가 나왔는데 이것도 꽤 큰 사이즈가 나왔어요. 확실히 두 테마가 느낌이 다르긴 하죠. 어떤 면에서 보면은 참 영국식 이것도 정말 괜찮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중앙에는 주차장 중에서 소형 주차 빌딩이 하나 있거든요. 요거 한번 써볼게요. 요거를 써본 다음에 중밀도에서 독일 스타일 중밀도 주택 요거 있거든요. 요런 거를 하나 놔줘가지고 특색을 가져볼게요. 어떤 식으로 나올지 좀 궁금해지긴 하네요. 그리고 그 앞에는 그냥 동일하게 저밀도 주택으로 가겠습니다. 참 유럽풍 건물 이거 크리에이터 분은 정말 잘 만들긴 했어요. 근데 요 사이가 <laughs> 좀 마음에 안 들긴 하네. 뒷부분에도 좀 비는 부분도 있고 좀 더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복잡해 보이지만은 위에서 보면은 요런 느낌이 들거든요. 요 가운데가 꽉 차 있는 느낌이 드니까는 저 개인적으로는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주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큰 주차장을 놔버렸는데 이게 업그레이드도 가능하긴 한데 아마 이 독일 건물이 레벨업을 하면은 층수가 올라갈 거예요. 비슷한 레벨로 맞춰지면서 그때쯤에 업그레이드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 이쪽에만 유럽 스타일로 한번 컨셉을 잡아봤습니다. 아이고, 그러는 사이에 이거 매립지가 가득 찼네요. 이 펜스 쓰레기들도 엄청 많네요. 이 펜스가 엄청 많이 있었나 보죠, 이게. 여기다가 매립지를 하나 더 만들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두면은 그나마 좀 낫기는 할 겁니다. 좀 조정을 해가지고 여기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이 건물도 그냥 추가를 해줬습니다. 여기 중장비들 나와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쓰레기들 처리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죠? 그나저나 이 펜스 이거 진짜 아무튼 이 도시 이후로는 더 이상 안 나왔으면 좋긴 하겠어요.
버스 노선을 어떻게 해줄까? 사람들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일터에도 오기 쉬워야 되고, 주거지역에서도 사람들을 모두 끌고 올 수 있어야 되고, 외부에서 기차를 타고 오는 사람들도 버스를 타고 도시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노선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대충 생각을 해보니까는 여기 사람들이 많은 구역 있죠. 여기를 중심으로 하거나 큰 도로 쪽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쭉 뻗어서 이쪽까지 연결을 하는데, 이곳에서 골목길을 따라서 여기 독일 건물이 있는 구역과 여기 중밀도가 있는 구역으로 돌아가지고 주거와 주거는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고, 공업은 요 중간 도로를 통해 가지고 일터에 나갈 수 있도록 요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면은 어느 정도 사람들이 타지 않을까요? 다만 여기서 하나 걸리는 게 하나 있는데, 기차를 타는 사람들이 버스 노선을 타기가 좀 애매해져요. 너무 멀거든요. 그냥 걸어 다니라고 할까? 일단은 기차 쪽은 제외를 하고 노선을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기차에서 오는 사람들이 줄어든다면은 결국 그 노선 자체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줄어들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크로스 형식으로 기차역에서 중간쯤으로 해가지고 공업 쪽에 들렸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러면은 여기 맞물리는 요 구역 쪽에서 환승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들거든요. 솔직히 초반 도시라서 길이 그렇게 막히지도 않아가지고 버스 노선을 그렇게 많이 만들 필요도 없긴 한데, 솔직히 자기 만족인 부분도 있긴 합니다. 시간을 조금 흘려보내고 왔는데 얼추 보면은 사람들이 잘 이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용량 자체는 도시가 작으니까는 그럴 수도 있는데 대충 한 팔십 명에서 백 명 정도 사이로 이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도시 자체를 저밀도로 일부러 막 이렇게 꾸며놔가지고 시민들의 이동 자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수가 있거든요. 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중밀도 쪽으로 노선을 짜준 경향이 있기는 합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함께 같이 설치해 두죠. 지금은 작은 도시인 만큼 그냥 소형 택시로 해줄 건데, 이 택시를 저는 해주는 이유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열차에서 사람들이 내렸을 때 전작과 다르게 주머니에서 포켓카를 꺼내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중간을 이어주는 게 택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은 항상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택시 정류장은 항상 설치를 해줍니다. 물론 여기서 승차장이 없어도 택시를 도시 전역에서 태울 수 있는 콜센터, 요거는 업그레이드 해주는 게 낫겠죠. 그 다음에 택시 수를 늘리는 요 업그레이드까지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곳과 이곳은 어떻게 마무리할까 고민을 하긴 했는데, 요 끝부분은 다른 데와 마찬가지로 저밀도로 채워주고, 중밀도 연립주택들과 여기 독일구역이 같이 있는 요 부분은 연립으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들어서 마무리하려고 하면 꼭 milestone이 잠금 해제가 되더라고요. 이게 좀 타이밍에 항상 좀 이렇게 맞네요. 일단 고밀도 주택이 이렇게 나오게 되었고, 어, 그 다음에는 고밀도 상업지가 나오고, 그 다음에는 고밀도 사무지가 나오고, milestone은 착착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복지도 올라가라고 요런데 아파트 이렇게 놔둘까요? 이렇게 놔둬도 딱히 뭐 안 이쁘거나 한 것 같진 않고요. 뭐 이런 식으로 고유주택 한 번씩 사용하는 거죠 뭐. 아무튼 여기까지 시작도시를 모두 완료한 것 같습니다. 이쪽에 영국식 아파트를 깔아주면서 마무리도 됐고, 버스도 열심히 다니면서 시민들을 실어 나르고 있게 됐네요. 다만 좀 아쉬운 게 너무 저밀도를 의식해가지고 <laughs> 저밀도만 지었나 하는 생각도 들기는 들어요. 오히려 중밀도를 더 많이 만들었으면은 사람들도 많아져가지고 공업 쪽 수요가 훨씬 더 늘어가지고 여기 공업 쪽을 더 알차게 채울 수가 있었는데 현재로서는 그럴 필요가 없어졌거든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편으로 대출금도 모두 다 갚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그나저나 아까 튕기면서 계속 그거 수정해 주느라고 목이 완전 잠겨가지고 한번 이런 식으로 에러가 나고 나면은 진짜 혼이 쏙 빠지는 것 같아요. 빨리 이런 부분들이 수정이 돼가지고 많이 개선이 됐으면은 좋겠어요. 아무튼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블루였습니다.